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두며 톱텐에 새롭게 이름을 올린 두 코인, 그래프와 만트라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쟁쟁한 프로젝트들을 제치고 top 십에 진입했다는 것은 단순한 상승세를 넘어 시장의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과연 이 두 코인이 앞으로도 메이저 코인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그래프, 즉 지알티입니다. 최근 그레이스케일 에이아이 펀드에 편입되면서 분산형 에이아이 생태계 내에서 주목받고 있는데요. 특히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급증하면서 투자 규모가 크게 확대되는 중입니다. 스물두 시간 동안 삼백사십사만 달러 상당의 지알티가 크라켄 거래소로 입금된 사실은 그 열기를 방증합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그래프가 데이터 인프라 분야에서 핵심으로 자리잡아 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단순한 시가총액 상승을 넘어 시장 내 중요한 기술적 위치를 확보한 셈이죠.
두 번째 코인은 만트라, 오엠입니다. 만트라는 실제 자산, 즉 알더블유에이 관련 생태계 확장에 전략적으로 집중하며 탄탄한 로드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약 영 점 일칠 달러, 스물네 시간 거래량은 삼천육백만 달러를 넘어서고 있는데요. 최근 일주일간 가격이 칠 점 팔사 퍼센트 오르는 상승세를 보이며 투자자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큰 지갑이 이억 토큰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은 향후 가격 상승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만트라는 기술과 규제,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전략적 움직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두 코인이 top 십에 새롭게 진입했다는 사실은 그동안 시장을 이끌어온 기존 강자들의 도전장을 내민 것과 같습니다. 즉, 암호화폐 시장에서 세대교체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음을 의미하죠. 급변하는 기술 환경과 투자 패턴이 새로운 프로젝트들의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변화하는 시장에서 누가 최종 승자가 될지는 계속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점은 변화하지 않으면 도태된다는 시장의 냉혹한 원리가 그대로 반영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프와 만트라 모두 자신만의 강점과 성장 전략을 갖추고 있지만 과제도 많습니다. 시장 전반의 추세는 긍정적이지만 경쟁 역시 치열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가치를 만들어가려면 기술적 완성도와 생태계 확장, 규제 대응 능력 등 전방위적인 역량이 필요합니다. 과연 이 두 코인이 top 십에 안착하여 새로운 메이저 코인으로 거듭날지 앞으로의 행보를 주목하며 지켜보겠습니다.